한국 축구의 문제점 첫 번째 뭐가 있을까요? 첫 번째. 자, 바로 여러분들입니다. 바로 여러분들이에요. 그럼 여러분들 이러겠죠. 물음표하고. 아니 씨발 왜 우리가 잘못이냐. 자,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. 뭔 줄 아세요? EPL 손흥민 선발. 오, 재밌겠다 재밌겠어. 하하하, 씨발 재밌겠다. 손흥민이 근데 만약에 볼터치를 한 10번밖에 못했어요. 역시 너는 씨발 퇴물이네. 저 새끼는 독일 분데스리가 뛸 때가 잘했지. 기복이 심한 게 문제고 양발을 사용하지만 슛이 정점 차지 못하는 게 잘못이야. 그렇게 해놓고 일주일 뒤에 갑자기 손흥민이 두 골 정도 딱 넣어요. 와, 역시 손흥민! 우리 형, 우리 형 쭉쭉 가자. 차범근 넘어서보자. 차범근은 그 밑에 새끼가 더 문제야. 차범근 최고의 축구 스타였지. 정말 잘했지. 아, 그때가 그립다. 근데 아이디 보면은 씨발 제너럴 90 90년생이에요. 씨발 새끼 차범근 형님 축구할 때 태어나지도 않은 새끼가 그때가 그립다. 씨발 이거 알지도 못하면서 지랄하는 게 문제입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예? 너무 뭐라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. 물론 저도 어제 중계할 때 존나 뭐라 했습니다. 그건 죄송합니다.